어머. <gasps> 누워서도 드시네.
손에 쥐고.
아유, 맛없어요.
응, 먹어, 얼른 그냥. 이것도 바삭바삭하게 맛있네. 난다 홍시가 열리면 엄마가 생각이 난다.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어? 아니, 어디가? 갑자기 냉장고
시가 열리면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볼세라.
어머.
비가 오면 잊어질세라.
<gasps> 누워서도 드시네. 우와.
사랑 때문에 울어질세라. 손에 쥐고.
어머, 어떡하지? <gasps>
아, 또 저때 꿀잠이긴 하지.
응, 내 강아지.
네, 할머니 작업 끝났는데 할머니 댁 주변인데 잠깐 들려도 돼요?
응. 아, 그럼 얼른 와. 나 맛있는 거 준비하고 있을 때 해놓을 테니까 얼른 와. 아이고, 배고프겠다, 우리 강아지.
네. <laughs>
<laughs> 얼른 와, 빨리 와. 할머니가 맛있는 거 차려놓고 있을 테니까 얼른 와.
네네.
오.
네, 빨리 갈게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 그래, 빨리 와. 우리 사랑하는 강아지.
어머나.
네, 이따 봬요.
으이, 빨리 와.
네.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우리 강아지 온대네. 에이, 참.
사랑하는 강아지한테 어떤 식탁을 차려주실지 궁금한데요.
그쵸? 요리 잘하실 것 같아요. 먹는 것도 좋아하시니까.
아이고, 우리 강아지 온대는데 여기다가 준비해놓고 있어야 되겠네. 여기다. 아이고.
이제야 좀 움직이시네요.
<laughs>
<laughs>
네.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아, 뭘 시키셨네?
나 손녀딸인 줄 알았는데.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차려놓고 있을 테니까 얼른 와.
네네.
아유, 우리 강아지.
네, 빨리 갈게요.
그래, 빨리 와. 우리 사랑하는 강아지.
그랬는데.
네, 여보세요? 족발 있잖아요. 중짜 하나만 보내주실래요? 아니, 저 통닭 한 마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드시고 싶으신 거 시키신 것 같은 느낌도.
그러니까 손주는 손녀딸은 약간 핑계고.
할머니.
어이구, 우리 강아지 왔구나.
<laughs>
아유, 세상에. 아이고, 예뻐졌네. <laughs> 할머니가 저 맛있는 거 해놨어.
네.
<laughs> 할머니가, 가자. 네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해놨어. 맛있게 생겼지?
아, 맛있겠다.
그래. 아유, 이거 앉아. 여기 앉아서 먹어.
네.
자, 이거 이제 앞접시 좀 줄게. 응. 맛있겠지? 자, 얼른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다. 천천히 먹어.
아유, 맛없어요.
응, 먹어, 얼른 먹어. 이것도 바삭바삭하게 맛있네.
할머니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냥
왜 갑자기?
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러지 뭐.
그 말이 맞긴 하네.
아, 너무 솔직하시네, 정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러지 뭐.
<laughs> 살 더 찌신 것 같은데?
아이고, 그래?
네.
혈당이 옛날보다 더 올라갔어. 근데 입이 내버려 두지 않아. 내가 당이 좀 많이 올라갔더라고. 200이 넘게 거의.
기름진 거 줄이고, 음료수 줄이고, 술도 끊고.
응. <laughs> 그러면 사는 낙이 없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 결혼식 갈 때 많이 모셔야죠.
아이, 그럼 그렇게 애써야지 이제. 이거 그런 말 하니까 있잖아. 괜히 할머니 그냥 슬퍼지려고 그런다.
할머니 건강검진이라도 받으러 가세요.
그래야 되겠지. 가서 이제 병원도 가보고 그래야 되겠다.
그래야지 어디 아픈지 확인하고 미리미리 예방하죠.
가야지. 눈물나게 감사했다 우리.
저 진짜 시집 갈 때 꼭 건강히 딱 오셔야 돼요.
응. 알았어.
아시죠?
아유, 시소연아, 우리 손녀가 다 날 걱정해주고 고마워라.
<laughs> 약속.
<laughs> 약속. 아이고, 그래, 알았어. 아이고, 내 또 그거.
병원 진짜 꼭 가기. 약속.
그래, 복사도 하자.
진짜 복사.
복사도 하자.
복사. <laughs>
<laughs> 알았어. 아이고, 참, 그 소리 들으니까 내가 눈물이 핑 돈다, 야.
아, 저 때 너무 떨리지. 표정이.
오늘 오셔서 조금 이런 혈액 검사도 하고 비만도 보시는 그런 검사를 해봤잖아요.
네.
그 비만도 나타내는 BMI라는 수치가 있는데 25부터 이제 비만으로 우리가 기준을 삼는 건데 거의 35 가까이,
<gasps>
야, 고도비만 가까이 나오셨네요.
아, 진짜요?
거의 35 가까이 이렇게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런 체지방이 굉장히 좀 과다하게 나오시고 특히 상체랑 몸통에 비해서 하체가 좀 많이 약하게 나오셔서 걷기라든지 이런 걸 많이 못하신 걸로 그렇게 보여요.
약해요, 네. 다리가 많이 아파가지고요. 살이 찌니까.
혈당은 116이 나오셨는데 이것도 예전에 하셨을 때에 비해 조금 또 많이 올라갔네요. 당도 올라가시고 혈압을 한번 좀 재볼까요?
네.
네.
아, 혈압.
혈압은 지금 140에 80 몇이다.
140이에요? 140?
140에 80.
아유.
사실 지금 당뇨, 고지혈 이런 게 다 이제 복합돼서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이제 동시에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그런 의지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체중을 적어도 한 10% 정도는 감량하시는 게 중요하다.
빼야 되는구나.
고지혈증이나 혈압, 당뇨 이런 게 다 이제 무서운 이유는 이제 합병증 때문에 그런 거죠.
그쵸.
그죠?
네네. 예.
당뇨 같은 경우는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온몸에 있는 혈관들을 좀 이렇게 좁아지게 하고 딱딱하게 만들거든요. 또 이런 손발 같은 게 많이 저린 말초 신경통 이런 것들도 잘 오고요.
예, 저려요. 손도 저려요. 이게 지금 어떨 때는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러니까 그걸 낮추기 위해서도 치료를 잘 해야 되는데, 치료는 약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생활 습관을 꼭 개선하셔야 된다.
네네.
평생 이렇게 살아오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활 습관이라는 거를 그냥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사실 개선하기는 누구도 쉽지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내가 이번엔 꼭 한번 내 스스로 한번 식단도 바꿔보고, 이게 아니면 난 정말 죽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믿어요.
네. 그래, 알았어요, 원장님.
네, 네.
알았어요. 그러세요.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약속하세요.
예, 예.
네.
네, 예상대로 검사 결과가 조금 좋지 않게 나왔는데요. 특히 걱정하셨던 혈당도 좀 높게 나왔고 또 남편과 손녀의 걱정이 현실이 된 것 같아서 좀 많이 속상하네요.
네.
지금 아내분 현재 몸무게가 80kg이고요. 그러니까 고도 비만에 해당하는 BMI 수치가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먼저 해야 될 거는 체중 감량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더욱 주의하셔야 될 거는 지금 공복 혈당이 116 정도 나왔잖아요. 이게 엄밀히 말하면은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하는 겁니다. 네네.
아니, 그런데 전 단계면은 아직은 좀 안심해도 되지 않아요? 당뇨병은 아니잖아요.
아닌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다가 이제 큰 코 다치는 겁니다.
네. <laughs> 아.
당뇨병 전 단계라는 거는 당뇨병 치료의 골든타임으로 여겨집니다.
아.
이때 제일 신경을 많이 써서 식생활 습관을 정리를 하셔야 만성적인 당뇨병으로 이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소위 이제 응급처치할 때 골든타임을 이야기하잖아요. 그 시간을 놓치면 생명을 잃듯이 요 시간을 놓치면 이제 당뇨병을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이 되는 거다.
네네.
네.
그래도 의사 선생님 이야기를 하시니까 가슴에 좀 확 와닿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내분 표정이 좀 달라지셨잖아요.
네.
남편분 잔소리 들을 때하고는.
네.
네.
현재 상태의 심각성을 조금 깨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철저히 관리를 해야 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